치유쿤이랑 콜라보 했었어?
그 불닭볶음면
와, 한국 버튜버랑도 콜라보 하셔요? EM 분이신데? 신기하다.
먹는 대사인데 막 대충 이런 거야. 그래서 막
한국말 되게 잘하네. 한국인이세요?
아파? 뭐 이런
뭐야. <laughs> 삐소리가 너무 크다. 해석해봐야지. 나 이런 삐, 아, 저 오히려 삐 처리하면은 못 참는데.
면 먹는 대사인데
먹는 대사인데?
막 대충 이런 거야. 그래서 막 아파?
아퍼 삐? 아퍼 삐가 뭐지? 먹는 대사인데 아퍼 삐인데 수위 있는 대사? 잠시만. <laughs> 가온 아니키 통화 받아줄까? 잠시만, 가온 아니키. 아니키의 힘이 필요한데 잠깐 통화 가능한가요? 아니키 저 방송 중인데 잠깐 그 물어볼 게 있는데 이거 통화 좀 가능할까요? 죄송해요. 쉬는 직장인 다시 불러서. 여보세요?
아니 여보세요? 아니 뭐야, 나 혼자 떠들고 있었네.
아, 죄송해요. 그 쉬는데 다시 불러서.
아니야. 아니, 아니, 괜찮아요.
너무 궁금한 건데 그 제 웅이밭이라고 제가 꼭 봐줬으면 하는 거 이제 올리는 그 카페 카테고리가 있거든요.
저 네네네네. 네.
거기에 지금 남시우님이랑 베르님 그 니지산지 EN 그 두 분이서 콜라보 했을 때 나온 발언에 그게 있는데 그걸 보고 있는데 뭐 저를 언급해 주셨다 해가지고 그게 올라왔나 봐요, 웅이밭에.
발언? 네.
그게 처음에 베르님이 먹는 대사인데 라고 하시고 아파? 삐 처리가 됐는데 그 삐 처리가 수위 때문에 삐 처리하셨대요, 이분이.
압 먹는 대사인데 아파?
먹는 대사인데 아파? 그리고 삐 처리가 돼 있거든요, 지금 여기 영상에. 근데 형님이 변태잖아요.
네.
이거 무슨 대사일까요?
아 제가
궁금해서. 저 이런 거 못 참아서.
그 뒤에 대사가 뭐지? 뒤에 대사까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?
불닭볶음면 먹는 대사인데 막 대충 이런 거야. 그래서 막 아파? 뭐 이런 식으로.
뉘앙스 봐야 되는데 잠깐만요.
그래서 이제 좀 심한 것 같아서
뭐지?
그 불닭볶음면.
불닭볶음면 먹을 때 뭐 그 대사라는 것 같은데 아파? 삐 하고 끝나요, 그냥. 수위 있는 대사여서 삐 처리했대요.
뭐지?
근데 뭘까요? 삐 처리될 만한 수위 있는 대사가.
불닭볶음면을 먹고 아프냐고 물어본 거? 아파? 불닭볶음면? 도대체 어디까지 변태인 거야?
뒤까지 다 봐보라고? <laughs> 혹시 베르님이 많이 변태인가요?
<laughs>
아시나요?
그거 베르가 한 말이래요?
네, 베르님이 하시는데요, 지금.
변태세요? 베르님도? 근데 이런 말 한 거 보니까 변태시겠죠?
음.
<laughs>
니사님 기본적으로 다 좀 다들 은은하게 돌아 있어서
아 그래요? 아 그래요?
아파? 아 잠깐만 내가 더 변태면 어떡하지 하고 지금 네.
아 그래서 말을 못 하시는 거예요 지금?
네 상상의 수위가
무슨 대사는 생각이 나는데 내가 더 변태면 어떡하지?
그쵸. 그 전혀 다른 쪽으로 이상한 변태면 어떡하지 하고 지금 어
<laughs> 아 생각이 안 나는 게 아니라 생각이 났는데 내게 더 심하면 어떡하지 이러고 온 거예요?
네네네. 아 맞아요, 맞아, 맞아. 그래서 차마 대답을 못 하고 아 이거 <laughs> 음.
<laughs>
이거는 각자 아카이브 찾아보는 걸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도대체 어느 정도 수위지? 저 알 수가 없어요.
제가 그럼 제가 언급 안 할 테니까 이거 저거만 주실 수 있어요? 또 그냥 아 하고 넘어가게?
불닭 불닭을 먹고
제가
아프다고 물어보면 아.
그 불닭볶음면 먹는 대사인데 막 대충 이런 거야.
뭐 방향성이 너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떡하지?
그래서 막 아파?
그 뒤에 대사는 없어요, 아예?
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좀 심한 것 같아서
들어볼게요 지금.
네네.
이 동방예의지국 유교사상에 나한테는 너무 어려운 대사였다.
I
남시우님이 그 뒤에 힌트를 한마디 주시는데 동방예의지국에 사는 나는 정말 이해하기 힘든 대사였다라고 지금 말씀하셨어요. 아파단 삐 나오는 이게 대체 뭐길래 남시우님은 지금 동방예의지국에서는 이해하기 정말 힘든 대사였다까지 말하고 있는 거지. 이 삐가 뭐지? 너무 궁금한데?
mean, English로 뭐가 있지?
나도 너무 궁금한데 지금?
English is there any like
베르 이엔이
<laughs> 아니 네.
형님 그러면 지금 제 방송 키고 이 55초 같이 끝까지 봐볼까요?
네. 아 네네. 좋아요, 좋아요. 지금 들어갈게요.
오케이.
잠깐만요. 예. 들어왔습니다, 들어왔습니다, 들어왔습니다.
오케이, 저 조용히 하고 일단 끝까지 한번 들어보죠.
네. <clears throat>
실시간으로 본 사람으로서 넘어갑시다. 크크크. 안돼요 안돼. 애는 방송 수위 기준이 달라요.
하지만 이 애덕의 검은 발톱님께서 내 검은 발톱을 자극했잖아요.
그
너무 궁금하잖아요. 대체 수위 때문에 삐 처리했다는데 원래 삐 하면 더 궁금한 거 아시죠? 하지만 삐 해가지고 내가 궁금한데 어떻게 이게 너무 궁금하다고 지금 이 삐 처리가 뭐가 된 건지 너무 궁금해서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서 지금 호기심 때문에 제가 죽게 생겼어요. 지금 너무 궁금해서 저는 알아야겠어요. 안 되겠어요. 형님 가보겠습니다.
불닭볶음면 먹는 대사인데 막 대충 이런 거야. 그래서 막 아파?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좀 심한 것 같아서
이 동방예의지국 유교사상에 나한테는 너무 어려운 대사였다.
I mean, English로 뭐가 있지? English, is there any like
베르 이엔이야 조심해 해결사라는데요.
이 EN이요?
이해는 다 이런가요? 네.
대충 니지산세가 그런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.
왜 다 이 말을 하지 니지산지는?
니지산지가 그런다.
대충.
아닌데 가온님은 아닌데 되게 청량했는데.
어? 가온 선배 제대로 못 <laughs> 제대로 대화를 안 나누셨구나.
나한테 그거구나.
아, 가온 선배 장난 아니야.
숨기고 있는 거구나. 아.
그 뭐지? 전에 애덕님이랑 같이 방송한 거 대충 본 것 같은데 그때도 막 난리 났는데.
엥?
난리 났다고?
<clears throat>
왜 나만 모르지?
아, 저 근데 그거 배 아파서 안 봤거든요.
오늘 우리가 했던 얘기가 또 여기에 나와 있잖아.
아,
잠시만요. 가온 아니케 이게 문제가 아닌데 아니케 대체 저한테 뭐 하셨어요?
내가 뭐 했지?
그날 저한테 뭐 하셨어요? 뭐야 갑자기 여기서도 왜 또 언급이 나오지? 아까 했던 얘기잖아요 이거.
제가 뭘 했을까요?
우리가 아까 했던 얘기 아니에요 이거? 아니 그날 대체 저한테 뭐 하셨는데 베르님까지도 장난 아니었다 그러지? 뭐 했었어요? 저 기억이 없는데? 대체 뭐 하신 거예요 저한테? 그리고 왜 베르님의 한국 쪽도 보나 보다.
눈 응?
어떻게 알지 이걸?
눈치를 못 채면 좋은 건데.
뭘 했길래 이거 다 나 빼고 다 알아 뭐야? 근데 형님의 위상이 EN분도 박수를 쳐주시는 것 같은데요?
뭐지? 어라?
장난 아니라는데요 형님? 뭐야 막 최약체라고 하더니 뭐야? 왜 EN에서는 KR을 칭찬하고 KR에서는 EN을 막 그냥 박수 쳐주고 있는 거 뭐야?
아니 근데 이게
상호 박수 관계야 뭐야 이거?
아니 근데 불닭볶음면을 먹을 때 얘기라면서요. 근데 불닭볶음면을 먹을 때 아프다 하면 붙으면 아니 저는 그렇게까지 막 이상한 변태 아니에요. 저는 맥락에 맞는 변태짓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
<laughs> 베르님은 맥락이 없는 변태짓을 한다 그럼?
아니, 아니 이게 어느 맥락인지 모르겠어요.
<laughs>
이게 앞뒤를 다 들어야 되는데 이것만 들어서는 쪼끔 정보량이 부족하다고 할까? 음.
그거 저 그냥 궁금한 거예요. 형님이 생각했다는 그 답안지는 뭔지 그럼.
아니야 이 좀 상식적인 영역에서의 대답은 "아파?
네.
이제 1 입 먹었는데?" 뭐 요 정도겠죠. 근데 이거는 사실
그게 왜 수위가 있어요?
삐처리 당할 만한 내용이 아니라서 지금 그래서 물음표 물음표인 건데 음 음.
그러니까 그게 왜 뭐가 삐처리야?
그러면 이제 1 입이 아닌가? 이제 1 번인데?
불닭볶음면인데 왜 한 번인데 뭐 몇 봉을 먹는 거야 뭐야?
아니, 아니, 아니야. 봉 말고 1 번, 번.
그러니까요. 불닭볶음면을 먹을 때 아파? 이제 한 번인데? 막 이러고 먹는다는 거예요? 이게 왜 수위가 높아 근데?
아니 진짜 이게 옆에서 1 입 먹고 아파하는 사람한테 약간 변태적인 시선으로 하는 얘기인 거죠. 뭘까? 그거 말고는 모르겠는데 1 번 먹었는데 이제 잠깐만 아파? 아파? 이제 1 입인데? 아파? 이제 이제 한 번인데? 아파? 이제 하나인데? 이제 뭐가 있지? 그런 거밖에 없는데?
뭐지?
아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아니 아까 채팅으로 치라 했는데 너무 너무 입 밖으로 소리를 많이 냈네.
비슷한데 오케이 아셨지 크크크크크크크.
<laughs> 뭐라 뭐지?
다들 모르는 것 같은데 어차피.
몰라요? 그럼 다행이지.
아, 뭘까? 그럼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 형님 죄송합니다. 또 쉬고 계신데 불러가지고.
괜찮습니다.
네.
언제든지 변태의 입장이 궁금하시면 저를 불러주세요.
<laughs> 아니 그런 게 아니에요. 변태 입장에 궁금하다. 아, 전 뒤에 가온 형님 얘기 나오는 줄도 몰랐는데 이게.
제가 모든 변태의 입장을 통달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적 그들에 가깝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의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 형님. 직장인 형님 빨리 쉬러 들어가십시오. 고맙습니다.
갑자기 나도 궁금해져서 아카이브를 봐야 될 것 같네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. 혹시 그 누워가지고 이제 쉬시면서 봤다가 애덕님 보면 안 돼요 한마디 남겨주세요. 좀 심하면. 아시겠죠?
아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즐겁게 하세요.
보면 안 된다 그러면 꼭 봐야지. 뭐길래 대체. 우후. 뭐지 근데 진짜로? 불닭볶음면 먹을 때.
방송이 너무 매운데 계란 추가 되나요?
어, 그건가? 아파? 계란 후라이 얹어줄까? 아니야? 뭐지?
그 불닭볶음면 먹는 대사인데 막 대충 이런 거야. 그래서 막 아퍼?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좀 심한 것 같아서.
불닭 아파? 삐 하는데 갑자기. 근데 여기서 이 심리를 분석해보면 베르님이 말하자마자 아 이건 또 아닌가 싶어가지고 바로 얼머버린단 말이야? 그 정도로 심한 말이라는 거잖아. 근데 아파다 하면 삐로 갑자기. 아 이게 진짜 근데 이게 정말 검은 발톱인 게 이게 열받게 봐봐요. 열 발톱이 다 검은색이었으면은 궁금하지도 않았어.
정답. 아파도 참아.
그게 뭐야? 좀 음습하게 들릴 순 있나? 아니 근데 봐봐요. 열 발톱이 다 검은 발톱이었으면 궁금하지도 않는데 아니 딱 한 발톱만 흰 발톱으로 남겨놨잖아. 아파를 왜 들려주냐고. 아파라는 대사가 없으면 뒤를 상상하지 않게 되는데 아파는 남겨놓고 뒤만 삐처리라니까 아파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올까 이게 너무 궁금해진다니까요. 사람 심리상. 아 미쳐버리겠네. 너무 궁금하네. 이게 아파까지 다 삐처리가 됐으면 아예 그냥 정보가 없으니까 안 궁금한데.
이해 안 하면 아니야 하니까 생각하지 말라고요. 크크크크.
가오나니키도 지금 신경 쓰인다고 디코 왔어. <laughs> 뭐지? 아, 근데 아무튼 보셨구나. 콜라보 하신 거. 신기하다. 한국도 보시나 봐. 한국어 되게 잘하신다. 오! 가오나니키의 피셜 왔습니다. 불닭이랑은 딱히 관계없는 야한 문장이네요. 라고 오셨어요. 뭔 소리지 그럼 또? 근데 어떻게 바로 찾은 거야? 더 웃긴 건? 서치력 뭐야? 이 부분을 어떻게 바로 찾아? 그게 더 신기해. <clears throat> 근데 한국어 왜 이렇게 잘하세요? 신기하다. 나무위키 봐볼까? 영혼의 예언자 175, 실제 키는 173이다. 2cm 신발 굽. 와, 되게 디테일하다. 한국어, 한국어. 국적이 비공개겠네. 비공개네. 이 세계에서 오셨나? 능력 왜 없어? 뭐야? 봉인당했어? 와, 진짜 인프피 진짜 많다. 방송하시는 분. 무한학과? 학생회장. 다들 뭐 장이네. 단장, 회장, 함장. 난 왜 웅장? <laughs> 왜 나만 간지 않나? 오, 코리안 바베큐. 한국을 좋아하셔서 공부하신 건가? 유희왕. 근데 관상이 유희왕 좋아할 것 같은 그 느낌 있죠, 뭔가. 제 버추얼 관상 <laughs> 자주 보거든요. 제가 월드컵 한 것도 보면 아시겠지만.
월요일, 화요일, 가끔은 목요일. 오후 11시에 일요일은 왜 아, 다음 날이 월요일이니까. 이때쯤부터 슬프다 이건가 보다. 추운 날씨, 더운 날씨. 다리가 4개 초과하는 모든 것? 그럼 게 같은 거 싫어해? 꽃게? 게장 안 드시나? 문어도 안 먹나? <clears throat> 그럼 궁금한 건데 다리가 4개 초과한 모든 것을 싫어한다 그랬으니까 다리를 한 3개에서 2개만 남겨두면 그때부터는 괜찮아요 하시면서 좀 봐주시는 그런 걸까? 아니겠지? 그치? <laughs> 아니 그냥 아니 다리 이게 뭔가 막 벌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다리가 4개 초과된 모든 것이라니까 좀 궁금해서. 좀 크리피한 거를 못 보신다 이런 걸까? 어? 신의 탑이랑 나홀랩 전독시 스타크래프트? 짱 어려운데 스타크래프트. 아니 학생회장에 많이 힙하네. 여기 학생회장은 여기 총도 차고 댕기는 거예요? 아닌가? 총 차는 곳 아닌가? 너무 길면 읽지 않아. 너의 어머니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채팅해줘. 오, 좋은데? 얘들아, 너네들도 너네 어머니가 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채팅 쳐줘. 알겠지? 시청자 지침. 이게 다 공통적으로 하면 안 되는 것들을 적으세요, 다들. 시청자 지침 알겠죠? 그 채팅 안 칠 듯. <laughs> 너네 어차피 안 치. 오늘 역대급으로 아무것도 안 쳐놓고 어이없네. 오늘 거짓말 안 치고 하루 종일 올라온 채팅 세라 그러면은 열 손가락으로 셀 순 없겠지만 물론 암튼간어? <laughs> <clears throat> 제 방송 굳이 방송 채팅 규칙이 없는 이유가 사실 해봤자 일단 이거 안 적어놔도 그런 게 있어. 일단 그냥 사람으로서 치면 안 되는구나의 그 선이 대체로 이제 정해져는 있을 거야. 왜냐하면 그래서 저는 그 선만 안 넘으면 어차피 아무 말 안 하기 때문에, 혹은 혼란을 주거나, 그리고 대부분 혼란을 주는 사람은 딱 한두 명이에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러면 안 돼요 하면 이제 그 단체로 저러면 안 되는구나 학습. 또 한 명이 생겼을 때 그러시면 안 돼요. 내 정도 규모에선 그게 되는 것 같긴 해. 많아지면 나도 이제 만들겠지만. 오! 여기도 있다. 내가 궁금했던 거 드디어. 한국어를 잘하는 수준을 넘어 한국의 여러 밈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. 트위치에는 아예 한국어로만 방송을 진행한다. 흥분하거나 화가 날 때 종종 한국어 욕을 내뱉는다. 야, 나보다 한국어 욕을 잘하실 수도 있어 진짜. 그럼. 나 너무 안 쓴 지 오래돼가지고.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하신 건가? 뭐지? 그건 없네. 뭐 라디오님이랑도 합방한 적 있어? 아, 봤던 것 같아. 맞아. 생각해보니까. 그러니까 한국어를 잘하시나 봐. 학생회장이니까 여러 언어에 능통하신가 봐. 쩐다. 저도 한국어 조금 하고요. <laughs> 나 한국어 잘한다고도 왜 말을 못하겠지? 한국어 잘한다는 말도 못하겠어 뭔가. 저 한국어 좀 잘하고요. 왜 못하겠지? 난 한국인인데? 뭐지? 한국 꼬민데 왜 그런 말도 못하겠지 함부로? 이상하다. 자신있게 내뱉기가 좀 그렇네. 0.5개 국어인가 진짜로? 암튼 뭐 심한 거니까 이분도 삐처리 해주셨겠죠. 굳이 더 궁금해하지 않겠습니다.